안녕하세요. 8월 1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 우리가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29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오래지 아니하여 레바논이 기름진 밭으로 변하지 아니하겠으며 기름진 밭이 숲으로 여겨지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못 듣는 사람이 책의 말을 들을 것이며 어둡고 캄캄한 데에서 맹인의 눈이 볼 것이며 겸손한 자에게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쁨이 더하겠고 사람 중 가난한 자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강포한 자가 소멸되었으며 오만한 자가 그쳤으며 죄악의 기회를 엿보던 자가 다 끊어졌음이라. 그들은 송사로 사람에게 죄를 씌우며 성문에서 판단하는 자를 올무로 잡듯하며 헛된 일로 의인을 억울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그의 자손은 내 손이 그 가운데서 행한 것을 볼 때에 내 이름을 거룩하다 하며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다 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할 것이며 마음이 혼미하던 자들도 총명하게 되며 원망하던 자들도 교훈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가 믿는 기독교를 생명의 종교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을 믿고 또한 그 영생을 우리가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마음을 이 땅의 모든 사람의 심령 가운데 심어 주셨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서 말씀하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의 마음에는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모르고 살아갈 때 그 삶 가운데 끊이지 않는 갈증이 있어요. 목마름이 있고 굶주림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 예수님을 만나야지만 해결되는 깊은 갈증이 누구에게나 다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들 중에도 오랜 기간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 중에도 이 심령의 갈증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도 없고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의심도 가고 과연 나의 모든 죄가 용서받았는지에 대해 믿음이 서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아직도 두려움 가운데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영적 갈증을 느끼며 살아가고 계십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요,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이 생수가 담긴 컵이 우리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 컵에 담긴 물을 마시면 되는데 그냥 계속 그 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컵을 끼고 삽니다. 그런데 그 컵에 담긴 물은 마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자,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셨습니다. 이 성경이 바로 생수를 담고 있는 컵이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7장 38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생수가 되십니다. 우리 심령의 이 영적 갈증을 해소해 주실 바로 그 생명수가 예수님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 안에 생수가 담겨 있는데, 예수가 담겨 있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 성경을 열어서 그 안에 있는 것들을 먹고 마시며 그 심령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예수의 생명으로 채우고 계십니까? 자, 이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고 또 해석된, 누군가가 해석해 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각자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서 이 말씀을 상고하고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얻게 되는 영적 유익과 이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의 표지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겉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성경의 내용을, 영의 양식을 먹고 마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할수록요, 얻게 되는 이 두 가지 유익이 있는데 그 유익에 대해서 이 아침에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돼요. 자, 15절에 보시면 이 참 어리석은 사람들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15절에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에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니. 내 계획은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라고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두운 데서 숨어서 하는 일들은 아무도 모를 거야, 심지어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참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겁니다. 시편 33편 13절에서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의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을 살피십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을 지으셨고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도 굽어 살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자, 옛날에 어느 수도원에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았던 이 수도사가 원장으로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수도원에요, 지능도 떨어지고 이 생긴 것도 볼품없는 어느 고아 한 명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수도원 원장은 이 아이를 자신의 제자로 삼아서 지극히 사랑했어요. 다른 제자들보다 더 특별히 사랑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이 질투하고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을 합니다. 제자들의 불만이 커지자 이 수도 원장은요, 문제를 하나를 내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 그 답을 얻으면 그 아이를 왜 사랑하는지 그 이유를 제자들에게 말해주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모든 제자들에게 작은 새를 한 마리씩 나누어 주었어요. 그리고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그 새를 해가 지기 전까지 죽여서 가져오라 라고 시켰습니다. 자, 해질녘이 되자 이 제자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수도원 마당에 죽은 새들의 시체가 쌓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도 이 수도원장이 사랑했던 그 아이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이 아이가 돌아왔는데 그 아이의 손에는 작은 새가 산채로 그대로 있었습니다. <coughs> 그 새를 들고 이 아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원장님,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새를 죽이라고 하셨는데 아무리 조용하고 으슥한 곳을 찾아보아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도 보고 계셨어요. 도저히 아무도 안 보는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아이는요, 이 코람데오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이 아이는 바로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를 지으시고 함께 하시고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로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16절에 보시면은요, 아주 신앙의 기본이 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십니다. 16절에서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하나님이 토기장이가 되시고 우리는 진흙이다라는 거예요. 진흙으로 빚어진 그릇이 마치 아무도 자기를 짓지 않은 것처럼 혼자 스스로 생겨난 것처럼 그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스스로 이 땅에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만드셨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토기장이시고 나는 진흙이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믿어야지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 목적대로 쓰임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목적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을 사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얻게 되는 유익은요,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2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야곱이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겠고 그의 얼굴이 이제는 창백해지지 아니할 것이며. 자, 성경에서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고 증거할 때요, 많이 사용되는 문장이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라고 했는데요. 이 아브라함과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단어가 바로 언약, 약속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창세기 17장에 나오죠. 그 언약을 이삭이 유업으로 이어받습니다. 그 다음에는 야곱이 그 언약을 이어받아요. 그렇게 야곱에까지 흘러간 그 하나님의 언약이 그 야곱을 통해서 그의 12아들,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로 흘러가게 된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이런 언약을 주셨죠. 창세기 17장 4절에 보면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또 창세기 17장 7절에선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브라함에겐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겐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하셨어요. 바로 그 언약대로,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신 여호와께서 그들을 회복하시겠다고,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주고 계신 겁니다. 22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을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야곱 족속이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게 하시겠다라는 거고요. 또 19절에서도 그들이 여호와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라고 했습니다. 23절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룩하다 찬양할 것이고 경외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 그 약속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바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생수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시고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하시고 성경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 누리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아가시며 주님이 주시는 그 생수를 맛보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느끼는 갈증이 있습니다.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종종 갈증과 이 목마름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생수를 우리에게 이미 주셨는데, 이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말씀을 열고 그 말씀에 담겨있는 영의 양식을 먹을 때, 그 생수를 마실 때 우리의 이 갈증과 굶주림이 해소될 텐데, 아버지 하나님, 그 부분에 있어서 게을렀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열게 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말씀 가운데 약속하신 언약들, 그 언약들을 받아 누리는 우리 베델의 가정들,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